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12월 9일 선어 입고되었습니다. 먼저 꼬리가 짧은 갈치입니다. 파갈치 아닙니다. 크기는 4지에서 4지반, 큰 거는 5지까지 있습니다. 약 21마리 들어있고 가격은 26만원입니다. 40미 병어입니다. 크기는 27에서 28cm, 40마리 들어있고 선도 좋습니다. 가격은 18만원입니다. 무안의 재감태입니다. 무게는 약 10kg이고 물 반감태 반 아니고 물은 약간 들어있습니다. 48,000원입니다. 참조기 100미입니다. 크기는 25cm, 실량 15.3kg, 한 상자에 70만원입니다. 다음은 120미입니다. 한 상자에 약 15.8kg 정도 합니다. 한 마리당 22에서 23cm 정도 합니다. 한 상자에 45만원입니다. 다음은 통영굴입니다. 한 상자에 약 2kg입니다. 통영굴이라 맛있습니다. 한 상자에 43,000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끝.